그룹 세븐틴 승관이 신인감독 김연경 종영 소감을 전했습니다. 승관은 이십일 일 소속사를 통해 매니저로서 함께할 수 있어 행복하고 영광이었다고 전했습니다. 이어 신인감독 김연경을 위해 열심히 뛰어준 모든 선수분들과 제작진 여러분의 노고가 많은 사랑으로 보답받는 것 같아 뿌듯하다고 덧붙였습니다. 승관은 방송을 통해 김연경의 디테일한 전술들과 코치를 확인하면서 감독을 향한 존경심이 더욱 커졌다고 고백했습니다. 그러면서 기회가 된다면 시즌투에서 감독님과 필승 원더독스를 또 한번 만나고 싶다. 더욱 성장한 뿌 매니저로 돌아오고 싶다고 말했습니다. 평소 배구 마니아로 유명한 승관은 상대팀의 전력 분석에도 힘을 보태며 만능 매니저의 면모를 뽐냈습니다. 정관장 레드스파크스와 대결을 앞두고 상대팀의 장점과 단점, 주목해야 할 선수를 일타 강사처럼 짚어낼 정도였습니다. 김연경 감독과의 예능 케미도 볼거리였습니다. 경기 흐름에 따라 감독의 기분을 살피며 거리를 조절하는 승관의 센스는 보는 이들의 웃음을 자아냈습니다.